수년간 숨겨져 왔던 진실이 마침내 드러났다. 노숙자가 감춰온 충격적인 비밀이 도유경 앞에 밝혀졌고 황기만은 무릎을 꿇은 채 아내에게 돌아와 달라고 애원했다. 오래된 아파트의 거실은 싸늘했고 희미한 형광등 불빛은 마치 어둠을 감추려는 듯 깜빡이며 흔들렸다. 숨조차 마음대로 쉴 수 없는 긴장감 속에서 도유경은 두 주먹을 꼭 쥔 채 그 자리에 섰다. 그녀의 시선은 남편 황기만과 시어머니 노숙자를 꿰뚫었다. 몇 시간 전 병원에서 받은 검사 결과는 그녀의 세계를 산산조각 냈다. 도유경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하지만 황기만은 완전한 무정자증, 다시 말해 절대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태였다. 이 진실은 단순한 의학적 문제를 넘었다. 그것은 오랜 세월 그녀를 죄인처럼 몰아붙인 비열한 거짓의 정체였고 시어머니 노숙자가 짓밟아온 그녀의 자존심에 대한 잔혹한 대답이었다. 도유경은 오랫동안 시어머니의 무언의 압박과 조롱을 견뎌왔다. 자식을 못 낳는 여자가 과연 며느리 자격이 있냐는 말은 직접 들은 적 없지만 노숙자의 냉소 어린 눈빛은 늘 같은 메시지를 품고 있었다. 의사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여성으로서 도유경은 이 모든 것을 참아내려 했다. 자신의 침묵이 가정을 지킬 거라 믿었다. 그러나 이제 그녀는 알게 되었다. 진짜 문제는 남편이었다는 사실을, 시어머니는 오래전부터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도유경이 병원을 그만두기로 한 결정은 단순한 진로 변경이 아니었다. 그것은 아이를 갖기 위한 새로운 시작이자 인생 전체를 다시 그리기 위한 첫걸음이었다. 그녀는 황기만과 함께 병원을 찾으며 희망을 품었지만 검사 결과는 모든 것을 무너뜨렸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황기만 씨의 경우 자연 임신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 순간 도유경은 손끝이 떨렸다. 분노였다. 깊은 배신감이 가슴을 찔렀다. 그녀는 남편을 응시했다. 시선을 피하고 있는 황기만. 그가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음이 분명했다. 도유경은 그 자리에서 돌아서 집으로 달려갔다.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옷장을 열고 옷을 가방에 던져 넣었다. 황기만이 뒤따라왔다. 무릎을 꿇고 손을 붙잡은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유경아, 용서해줘. 무서워서 말 못했어. 내가 떠날까 봐 겁났어. 하지만 그 말은 도유경에게 아무 의미도 없었다. 그녀의 눈은 더 이상 그를 사랑하지 않았다. 겁. 나보다 어머니 체면이 더 중요했단 말이야. 내가 당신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는 게 그토록 두려웠어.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고 그 속엔 차마 다 말할 수 없는 감정의 물결이 요동쳤다. 도유경은 집을 나섰다. 행선지는 부모님의 집이 아니었다.
오랜 세월 곁을 지켜준 친구의 집, 유일하게 숨을 쉴 수 있는 곳이었다. 그곳 노란 조명이 켜진 조용한 방에서 도유경은 처음으로 진짜 자신과 마주했다. 그녀는 울었다. 상처 때문이 아니라 거짓에서 해방된 안도감 때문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엔 또 다른 질문이 떠올랐다. 과연 그녀는 다시 황기만을 용서할 수 있을까? 아니면 새로운 길을 홀로 걸어야 할까? 그 시각, 빈집에 남겨진 노숙자는 무표정한 얼굴로 소파에 앉아 있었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눈동자는 허공을 헤맸다. 그녀는 이제 모든 것을 잃었다는 사실을 느끼고 있었다. 며느리도, 아들의 신뢰도. 맞은편에 앉은 황기만은 처음으로 어머니를 정면으로 바라보았다. 어머니, 잘못하셨어요. 다 어머니 탓이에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분노가 실려 있었다. 노숙자는 변명하려 했지만 목이 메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체면을 위해 감춘 거짓이 모든 것을 파괴했다는 사실을 그녀는 비로소 깨달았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도유경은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그녀는 노트북을 열어 정자 기증과 인공수정에 대한 정보를 검색했다. 미래는 아직 불확실했지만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으려 했다. 그때 전화가 울렸다. 발신자는 황기만의 여동생 황나라였다. 언니, 나 할 말 있어? 황나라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그녀 역시 뭔가 감추고 있는 듯 했다. 며칠 후 두 사람은 조용한 카페에서 마주 앉았다. 황나라는 입술을 물어뜯으며 마침내 입을 열었다. 언니, 사실 지호는 내 아들이야. 도유경은 숨을 멈췄다. 지호, 노숙자가 자랑스럽게 여기는 황기만의 조카. 그 아이가 황나라의 아들이라니. 황나라는 눈물을 흘리며 고백을 이어갔다. 젊은 시절 사랑했던 남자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 하지만 그는 떠났고 노숙자는 명예를 지키기 위해 아이를 손자로 둔갑시켰다. 황기만은 형식상 아버지가 되었고 황나라는 침묵을 강요당했다. 도유경은 충격을 넘어서 깊은 슬픔을 느꼈다. 이 가정은 진실이 아닌 체면과 거짓으로 얽혀 있었다. 그녀는 황나라의 손을 잡았다. 이제 우리 진실을 마주하자. 두 여인은 그 순간 진정한 연대를 이루었다.
상처를 공유한 동맹, 그리고 서로를 위한 힘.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흔들림이 있었다. 황기만을 완전히 버릴 수 있을까? 아니면 그의 진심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러나 도유경은 이제 두려움 없이 자신의 길을 선택하려 한다. 다시 찾은 병원, 이번에는 혼자였다. 그녀는 인공수정 상담을 받기 위해 의사와 마주 앉았다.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의사의 말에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새로운 시작, 그것은 도유경 혼자만의 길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더 이상 거짓에 눌리지 않는 삶, 그것이 그녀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었다. 황나라의 고백 이후 도유경은 한동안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다. 과거를 떠올릴 때마다 숨이 막히는 듯했지만 그 안에서 그녀는 분명히 무언가가 달라졌음을 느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의 며느리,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죄인이 아니었다. 그녀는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었다. 며칠 후 도유경은 황나라와 함께 다시 노숙자의 집을 찾았다. 황기만은 아직 그곳에 머물고 있었고 노숙자는 예전보다 초췌해져 있었다. 그녀는 며느리와 딸이 함께 나타나자 일어섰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날 말보다 중요한 것은 마주함이었다. 어머니, 지호에 대해 진실을 밝히셔야 해요. 도유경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피하지 않기로 했다. 노숙자는 눈을 감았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하다. 유경아. 나라야. 내가 다 망쳤구나. 그녀의 목소리는 울음 섞인 한숨 같았다. 황기만은 어머니를 바라보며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그는 지호를 품에 안고 조용히 말했다. 우리가 지킬 건 체면이 아니라 이 아이야. 진실을 알고 자랄 수 있도록 해야 해. 그날 밤 도유경은 자신의 아파트에 혼자 앉아 일기장을 펼쳤다. 첫 장에는 이렇게 적었다. 모든 진실이 밝혀졌다고 해서 고통이 사라지는 건 아니다. 하지만 진실 위에만 새로운 삶을 세울 수 있다. 나는 지금 그 위에 서 있다. 며칠 후 도유경은 병원에서 인공수정 준비에 들어갔다. 그녀는 익명의 정자 기증자를 선택했다. 아이를 위한 결정이자 스스로를 위한 새로운 미래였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 대기실에서 뜻밖의 인물을 마주쳤다. 서준, 그녀의 의대 동기이자 과거 짧은 인연이 있었던 남자였다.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유경아,